케빈 더브라위너, 리야드 마레즈, 챔스 결승의 주역 로드리와 에데르송, 그리고 홀란. 챔스가 끝난 후 많은 사람들은 말한다.
맨시티 코인 개떡상하겠네.
그래도 피파에서 맨시티는 아직 안 좋지 않나?
최근 피파판에서 맨시티가 좋아졌다는 얘기가 많이 나와서 한번 써봤다. 특히 이 친구가 아주 좋아졌다는데 과연 진짜일까? 크로스가 강력한 골루트가 된 현 시점 홀란의 헤딩은 정말 강력하다. 양사이드에서 크로스 좋은 애들이 크로스를 올려주고 스피드 좋은 애들이 cutback해주면 좋은 그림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여차하면 덕배로 중거리 때려버리면 되고 로드리도 슈팅이 아주 좋아서 아주 재밌을 것 같다. 자, 가보자. 일단 한 방 주고 달려가서 두 방 주고 또 달려서 혼자서 세 명을 담궈버리는 우리의 무친홀란드. 그대로 박스까지 쭉 달려서 혼자 알아서 골까지 넣어버리는데 와, 게임 끝났다. 홀란 진짜 개좋다. 깔끔하게 디아스가 커트해주고 바로 역습 개시. 홀란 뛴다. 홀란 몸싸움은 진짜 그냥 괴물이 따로 없다.
뭐, 뭐였지?
이번엔 후방에서부터 마레즈가 덕배한테 찔러주고 박스 안에서 슬슬 걷다가 깔끔하게 홀란이 마무리. 몸싸움도 어디 가서 밀리지 않고 이상하게 체감이랑 드리블도 왜 은근히 좋은 건진 모르겠지만 홀란하면 역시 공중볼 경합과 헤딩이 장점이니 그런 건 걱정할 필요도 없이 올려주면 된다. 가끔은 홀란 보고 올렸는데 덕배가 헤딩 따주기도 하고 맨시티 하면 연계라서 그냥 우당탕탕 패스한 뒤에 앞으로 간단히 찔러주기만 하면 홀란은 알아서 마무리해준다. 혼란스럽다. 생각보다 너무 좋다. 홀란은 원래도 몸싸움이 좋은데 이십삼 토티 홀란은 역대급이긴 한 것 같다. 가볍게 세 명 정도 물리치고 그대로
더 제트디.
미쳤다. 홀란이 제트디까지 되니까 쓰기 너무 편하다.